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잉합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요번에는 그 토끼띠 분들 음력 이월 운세 좀 여쭤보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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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월 운세 이야기하는 거는 좋은데요. 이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안 좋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통계적으로 캐를 풀다 보니까 막상 사주 구성을 놓고 캐를 풀면은 조금씩 다 달라요. 제가 풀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것을 감안하셔가지고 좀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진년 토끼띠 이월 운세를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십육 세 기묘생 토끼띠 생자의 운세는 만약에 힘든 일이 생겨났을 때 주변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아가지고 벗어날 수가 있어요. 참 신기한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벗어나 어떤 일이 발생하냐? 횡재수가 발생이 돼요. 횡재수가 발생하여 복이 그냥 굴러 들어와요. 그것도 수복이에요. 물의 복이. 물의 수복이 스스로 굴러 들어와 가지고 아주 좋은 일들이 생겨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또한 자신감을 가지고 남들이 힘들다 하는 일들을 갖다가 내가 그것을 이, 이 악당물고 힘차게 나아갔을 때는 재운이 또 치고 들어옵니다. 재운이 치고 들어와 가지고 내 주머니 사정이 아마 풍부해질 것 같거든요. 아마 지갑이 두둑해질 거란 이야기죠. 그죠? 풍부할 거든. 그렇게 하고 또 내가 뜻한 바를 아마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이 돼요. 그리고 또 이십육 세가 되면 한창 때 아닙니까? 아마 좋은 인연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십팔 세 정묘생 토끼띠 생자의 운세는 이동수가 들어와요. 이동수가 들어오는 곳, 들어와가지고 안전, 이동수가 들어올 때는 움직여야 좋아요. 이동수가 들어왔을 때 안 움직이면 좋지 않, 몸이 아프거나 뭐 좋지 않은 일들이 생겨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동수가 들어와, 들어오니까는 안전자리에서 움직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마 뭐 이전을 하려고 하는 거나 이사를 하시려고 생각하신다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월 달이니까 되도록이면은 아마 이게 구상을 잡아 가지고 내 하다 못해 갈 자리를 갖다 미리 봐주는 거는 좋은데 막상 움직이는 거는 좀 이래 좀 그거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을 갖다가 이게 또 바꿔보세요. 좀. 이게 이제 봄이 되면은 우리가 집안 환경도 좀 바꾸잖아요. 바꾸다 보면 자신의 몸과 마음의 정신 상태도 좀 달라지는 거거든요. 변화가 이게 필요한 그런 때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는 이게 주변 환경을 바꾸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좋지 않은 운을 피해갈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문 앞이 가로막혀 있다. 문 앞에 가로막힌 것만 치우면은 좋은 것이 우리가 얼마든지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뭐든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잖아요. 그거랑 똑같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게 좀 장애되는 걸 치우는 것이 나한테는 좋은 운을 받아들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피해갈 수 있으니까 집안 잘 되기를 바라는 게 보다도 집안에서 내가 어떻게든 잘 되겠지 하고 내가 그걸 하는 것보다도 바깥에서 활동을 넓혀가지고, 활동, 이동수라는 건 활동이거든요. 많은 것이 움직이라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활동을 넓혀가는 것이 훗날을 대비해 가지고 아주 좋은 일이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또 어떻게 하냐면은 스스로의 감정을 좀 잘 다스려야 돼요. 잘 다스려 가지고 상대에 대한 배려, 사람들하고 사귀는 거 있잖아요. 내가 신뢰감 얻고 신용을 얻으려면은 상대에 대한 배려를 갖다가 아끼지 않고 내가 이게 후, 훗날을 기약 대비해 가지고 나아가시는 게 아마 엄청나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십 세 을묘생 토끼띠 생자의 운세는 이루어 보려는 마음으로 노력을 노력을 아끼지 아끼지 않고 해보지만은 성과가 자신이 만족할 만큼은 이익이 따르지를 않아요. 따르지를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뭔가 마음이 힘들어요. 힘들어. 지치, 이제 지치는 거야. 지치지거든요. 근데 요럴 때는 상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익을 바라보지만은 괜히 그 말 듣고 내가 또 움직였다가는 내가 실패수가 따르는 이런 형국이거든요. 그게 내가 힘든다고 누구 말도 듣고 따라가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 투자하는 거 있죠. 저는 절대로 누가 보면은 주식 투자 뭐 이런 거 못하게 하거든요. 그 남 따라 하다가 망해본 사람 엄청 많잖아요. 그죠? 그런 걸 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실패수가 따라 붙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자신을 갖다가 잘 다독이세요. 자신의 의지로서 모든 일을 진행을 하시는 게, 결정하고 진행하시는 게 아마 손재를 갖다가 피할 수도 있고 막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봐야 돼요. 그리고 이게 토끼띠 생자들은 사주상에 천파가 들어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내가 한순간에 이렇게 팍 무너질 수 있는, 깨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여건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그런 거는 한 번씩 우리가 또 이 오십 세라 그러면 이제 중반쯤이잖아요. 그죠? 한 번씩은 생각을 좀 중요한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 번씩 주-, 한번 되짚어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육십이 세 계묘생 토끼띠 생자의 운세는 하는 일마다 길을 잃어요. 길을 잃어가지고 헤매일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지금 연속으로 지금 벌어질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생겨날 수 있을 듯 하거든요. 그렇게 생겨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요럴 때일수록 내가 인내심을 가지고 앞날에 평안을 기다리면서 차근차근하게 하나하나를 풀어나가시는 게 아마 이게 본인을 위해서나 상대를 어느 누구를 자손을 위해서라도 아마 좋은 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내가 힘들고 어려움을 갖다가 겪을 수 있지만은 이 험난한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해서 내가 낙심만 하고 낙방만 하고 막 그렇다 해서 드러누워 버리고 앉은 자리에 주저앉아 버리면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이 나이에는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는 험난을 대비해 가지고 힘을 내 가지고 몸과 마음을 갖다가 잘 다스려 나가시는 게 아마 미래가, 미래를 위한 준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건강하시고 만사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